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금융시장과 코스피 간의 흥미로운 상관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글로벌 금융시장은 전 세계 경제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대한 무대와 같아요. 미국, 유럽, 중국 등 주요 국가들의 주식시장, 채권시장, 그리고 환율시장이 여기에 포함되죠. 이 시장들은 서로에게 큰 영향을 주고받으며 움직입니다. 그럼 코스피는 무엇일까요? 코스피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지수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들의 주가 변동을 종합적으로 보여주죠. 코스피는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렇다면 글로벌 금융시장과 코스피는 어떤 관계를 가질까요? 일반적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이 좋으면 코스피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증시가 상승하면 투자 심리가 개선되어 코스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반대로 글로벌 금융시장의 위기가 발생하면 코스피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금리 인상, 지정학적 리스크 등 다양한 요인들이 코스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예외적인 상황도 발생하죠. 예를 들어 특정 산업의 호황이나 한국 경제만의 특수한 상황은 글로벌 금융시장과는 다른 방향으로 코스피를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금융시장의 흐름을 주시하면서도 개별 기업과 한국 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그리고 현명하게 결정해야겠죠?